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자녀에게 에봇을 입히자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이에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나, 자라니라. 아멘. 본문 읽겠습니다. 부모 중 그 누구도 자녀 교육에 대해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권력이 있다고 해서, 많이 배웠다고 해서 자녀를 잘 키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부모가 본-, 좋은 본을 보인다고 해서 자녀가 잘 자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내 자식이 잘 컸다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내 힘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자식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의 역할은 없을까요? 부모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봇을 입히는 일입니다. 에봇은 아름다움과 영광 뜻이 있습니다. 즉 아름다움과 영광의 옷을 입히는 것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에 붙들려 사는 것, 구원의 감격과 은혜에 붙들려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에서 한나가 사무엘에게 어려서부터 에봇을 입혔듯이 우리도 자녀에게 에봇을 입혀야 합니다. 매일 매순간 자녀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애 최고란다. 이보다 더 큰 영광은 없단다. 평생 너는 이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 그리스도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의 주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내가 아무리 성공한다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단다 라고 축복하십시오. 날마다 자녀에게 에봇을 입히는 부모, 날마다 다음 세대에게 에봇을 입히는 교회가 될 때 이 땅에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에봇을 입히는 부모가 이 땅에 많아지게 하소서. 제가 먼저 그런 부모가 되겠습니다. 아멘. 어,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에봇을 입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